왜 연기가 안 나느냐면 불에서 밑에서 기름이 떨어져서 열이 붙었는데 이건 양쪽에서 열을 가하니까 여기를 떨어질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연기 발생이 안 되는 거야. 삼겹살은 연기 안 나. 석쇠만 짚고 이 열을 받으면 이 안에 막 천도가 넘어가. 지금 이제 숯이 전체 안 붙고 그리고 거기가 뭐 여기 약간, 약간 저 여기 뚜껑을 닫고 구우면은 연기가 이리 나오는데 있잖아. 유엔이 여기, 여기다가 있을 때 선풍기 하나 틀어놓으면 요 난로에다 색깔
동세요.
한번 보세요. 색깔.
어, 뭐.
네?
상태 보면서 이제. 예.
여기서
지금 이게 한 삼 분 걸린 게?
아니죠.
아니 삼 분도 안 걸리죠. 지금 현재 이제 불이 계속 지금 현재 불이 셀 때는 삼 분 났다면 다 타지.
삼, 사십 초 정도밖에 안 걸린 거예요.
그러니까 그건 여기 굽는 사람이 몇 프로를 구워야 식당에 가서 맛있게 먹나.
네, 알았어.
초벌구이니까 다 똑같이 안 구워도 되는 거야. 그리고 덜 익은 것 같으면 여기다 내놓고 바꿔치기 해주고 한번 석쇠를 두 개. 이게 막창 굽는 거 이거 따라올 게 없어요. 전기도 기계도 기계적인 게 아니면서도 연기 안 나잖아요. 발생 안 되잖아요. 봐봐, 이거 이거 좀 가르쳐줄까?
됐어요, 이 정도면.
이 정도면 색깔은 잘 나오죠.
예.
뚜껑 덮어서 한번 불 켜 있어요? 먹어봐야 돼.
예. 음.
연기 안 나죠. 제하는 거. 이게 물이요. 이게 수분.
기름이 아니라
엉기질 않잖아. 하얗게 돼지 기름에서 엉겨야 할 거 아니야. 기름?
이 물이 그러니까 밑에 있는 물이 증발되면서 고기에 코팅이 되는 거예요.
기름? 벌써 기름은 다 빠졌어.
코팅이 돼.
이게
그러니까 손님 오면 닫아놔, 닫아놨다가 이렇게 열, 열고.
그렇지. 열고 어,
이천이나 차이나? 그러면 이거, 이, 이, 이거는 그 안에 걸 닫아놓고.
다 닫아줘. 열이 셀 때는 다 닫아놓고 여기, 여기 연기 조금만 나는 거야. 감안하고.
아니 됐어요. 그 정도만 해도 줘.
이 상태를 구두가 한번 해봐.
그러면 여기 따로 있어.
한번 해봐야지.
아니
아니, 내가 이따 이거 남은 걸로 한번 해보자.
나 몸이 하나예요. 뭐 불판 갖다 놔라 뭐 해라 이거 봐라 저거 봐라.
알았어, 알았어. 기가 막히지 않아, 색깔? 어?
그러니까요.
여기 와서 있잖아. 이걸 여기서 해서 사진을 왜 이놈을 가지고 두 개 해가지고 그 막창 같은 거 있잖냐? 응?
네.
그러면 잘라서 볼 수가 있잖아.